안녕하세요, 더기네입니다. 이번에는 복호두라고 대구 칠곡점에 새로 생겨가지고 한번 와봤거든요. 호두는 기존에 뭐 휴게소나 뭐 경주의 호두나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건 다 먹어봤는데 제가 복호두는 못 먹어봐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어떤 맛인지 신기한 게 많아가지고 삼색 버터 호두 과자도 있네요. 이렇게. 어, 일단 제가 보-, 먹고 싶은 거는 반반. 선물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앙버터랑 레몬버터, 팥, 호두 육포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오, 메리 크리스마스 뭐 십이월부터 뭐 이렇게 하네요. 일단 한 개 사보도록 할게요.
근데 이게 스물두 개 계산하고 예, 예.
일단 가격은,
그리고 봉투가 지금 그러면 지금 제가 스무 장 제가 담아놨는데 세 장 더 담아야 되죠.
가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간식용 열한 개 삼천오백 원, 스무 개부터 칠천 원, 구천 원, 만 원, 만 사천 원, 만 팔천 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.
세 장 봉투가 더 필요하고 봉투값도 좀 계산해야 되는데.
네, 봉투 세 장 더 드릴까요?
네네.
축계역 딱 떠있네. 축계역.
가서 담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
아까 가서 담아야 될 것
크게 더.
구입 시
같아요. 아, 근데 가서 어디 가서
어.
뭐 밀폐 삼 일 안에 드시고 여름에는 일, 이 일 안에 돼 있네요.
담는데? 아,
오픈돼 있어서 한번.
그러면 이십만 팔천백오십 원.
복호두의 대표 메뉴 무형 천연 버터의 달달한 팥이 맛나 앙버터 호두과자의 고소한 호두의 짭짤한 육포 이렇게 돼 있어요.
그러면 스물두 개 계산 아, 아니, 아니, 잠깐. 스물세 개 찍었다. 전체 취소할게요. 스물두 개 해야 된다. 맞아요. 스물두 개. 하고,
원산지 표시, 원산지가 이렇게 돼 있네요.
두 개. 두 개
팥은 중국산이고 호두 미국산, 계란 국내산, 버터도 뉴질랜드, 레몬 과즙은 아르헨티나, 뭐 전 세계에 뭐 다 있네요.
두 개 찍혔어요, 두 개. 두 개 찍으면 너무 크게 나왔다.
일본, 스리랑카 뭐 등등 많네요.
도장이 바뀌었네. 십구만 구천백오십 원이거든요. 두 번 이상 보시면 굉장히 무거워요, 이거 생각보다.
네, 단체 주문이 많네요. 단체 주문. 좋아요.
예.
아, 이거 앙버터 하나 주시겠어요?
어, 그러네.
네네.
무겁네.
엄청 무거워요.
와, 이거 혼자서 못 들었는데?
일단은 반반이 다 팔렸다 하네요.
혼자서 절대 못 드세요.
어,
앉아서라도 못
다 팔렸다 그래서
어이구.
잠깐만요. 어, 이거
앙버터가 제일 잘 나간다 해가지고 앙버터 한번 먹어보도록
어.
안 돼요?
할게요.
아니, 들, 들었어, 들었어요. 들을 수 있어.
사시는 분이 다 앙버터 사신 거예요. 아, 앙버터가 제일 많이 나가는가 보네요.
네네. 그거. 예, 저희 시그니처 메뉴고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앙버터 먹는.
네네. 포장비는 따로 이렇게 또 오십 원 받고요.
네.
아, 네네.
<laughs>
요 오픈하신 지는 얼마 됐어요? 네, 인터넷에 보니까 오픈했다고 적혀 있더라고요.
오픈한 지요? 한 달하고 한 이십오 일 정도 됐어요.
아, 아, 일단 잘 먹어볼게요. 네, 네, 수고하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복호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래? 음, 설명서도 있네, 안에. 구입 후 즉시 드시고 냉동은 오 분간에 넣어 되어 있네.
와, 맞지?
앙버터 많다.
응? 진짜 먹어봐봐.
어, 상온에서 보관 시 삼 일하네.
진짜 진짜 맛있다고 사람들이 평가가 엄청 좋더라. 앙버터가 제일 많이 나가고, 응?
어, 선물에, 선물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이게 선물하기 괜찮겠다.
응.
잘 나오면.
앙버터가 일 등이, 일 등이고,
응. 앙버터가 원래 맛있다.
음, 이 등이 레몬이야, 레몬.
음, 맛있네.
맛있나고?
호두 있나?
음, 열어봐라, 열어봐. 한번 먹어보자.
호두는 많이 안 들었네.
이게 팥이, 와, 맛있지?
응.
이거 엄청 많이 팔려가지고 지금 없더라. 몇 개 없더라. 가니까.
연말에 갖고 선물한다고.
음. 야, 이거 뉴질랜드 쌀이라던데. 이거 앙버터는 적혀있던데. 원산지 보니까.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미국의 치즈부터 이런 게
앙버터가 엄청 크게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먹어볼게요.
아빠 좋아하겠네.
호두가 씹히네. 통호두가. 통호가, 통호두가 씹히고, 버터가
답례품으로 많이 쓰네.
음, 사르르 녹네, 입안에서.
응.
야, 맛있네. 잘 팔리겠다, 확실히. 바로 아까 한, 한, 당신은 호두 안 좋아한다며. <laughs> 호두 안 좋아한다고 한 개만 먹으면 된다고 해놓고서는 벌써 두 개째고.
나 없네.
우와, 진짜 맛있네, 이거. 진짜 살살 녹네, 이게. 대박인데, 이거? 진짜 이거 호두의 혁명이네. 호두 혁명인데, 이거? 진짜 농담 아니고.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, 이게. 와, 이거 호두 한 개밖에 안 먹는다면서. 와, 이래 뭐 금방 다 먹었네. <laughs> 어디 갔노, 다.
내가 먹었으면 얘기하지 마. 오빠가 먹었잖아, 방금. 나 한 개 먹었다고.
<laughs> 와, 다 어디 갔습니까?
나 한 개 먹었어.
진짜 이거 질리지 않지? 확실히. 확실히 질리지 않다. 호두 원래 한두 개 먹으면 달아가지고 못 먹거든.
나는 이제 질리는데.
달아가지고 이게 안 질리는데, 와, 이거는 질리지가 않네. 달면서도 뭔가 부드럽고 맛있네. 안 그렇나? 진짜 맛있네.
목마르다.
<laughs> 목마르다, 나도.
우유 먹고 싶다, 지금.
단짠 단짠의 그, 그거네. 단짠 단짠. 짜, 짠 건 아닌데.
아니야, 단느 단느.
단는?
느끼함과 달달함이 좋아.
진짜, 진짜 잘 만들었다.
이제 여기서 라면까지 먹으면 딱이네.
음. 진짜 잘 만들었다. 이거 선물하기도 좋고 생색내기도 좋겠다. 이거는 가격 만 원에
응. 아, 어제 해 먹었을 때랑 너무 극과 극 차이네요, 표정이.
진짜 맛있다.
목소리 처음부터 다른데요? 영상 보면 느꼈어요.